여러분, 만약에 평생토록 돈을 벌어다주는 유통기한이 없는 스킬이 있다면 습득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많은 사람이 미래에 대해서 불안해하며 살아갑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사라지진 않을까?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가? 하면서 말이죠. 실제로 10년간 준비를 마쳤는데 직업이 사라졌다며 펑펑 울고 좌절하시는 분도 봤는데요. 이제는 사람의 수명보다 직업의 수명이 더 짧은 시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평생 사라지지 않고 써먹을 수 있는 단 하나의 능력을 소개해 볼게요. 옛날에는 직업이 오래갔고 사람이 오래 못 살았습니다. 직업은 100년 이상 가는데 인간의 수명은 60 안쪽이었죠. 그러다 보니 한 직업을 오랫동안 영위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자녀들에게 직업을 전수할 정도로 충분히 가치를 확신할 수 있었죠. 그런데 지금은 직업의 턴이 굉장히 빨라졌죠. 기술의 발전이 빨라지면서 직업의 연한이 점점 줄어들게 된 겁니다. 이젠 사람보다 직업이 먼저 죽는 시대. 요즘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살 것 같으세요? 라고 물으면 120살 막 나와요. 그런데 직업은 불과 10년, 20년 안에 없어지죠. 직장은요, 직업보다 짧습니다. 그 업계가 10년, 20년 간다고 해도 직장은 그만큼 오래 가진 못하죠. 그런데 수많은 사람이 여전히 직장이 안전하다고 믿고 있고 평생 자신을 의탁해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건 어불성설이죠. 이젠 스스로 직업을 만들고 정의하며 살아갈 날이 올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능력은 인생 전반적으로 굉장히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줄 겁니다. 재능이 없어도 누구나 할 수 있으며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유통기한 없이 유용한 스킬입니다. 확신을 가지고 장착하시기에 좋을 거예요. 바로 카피라이팅입니다. 돈이 최고의 가치인 자본주의 세상에서 사람들은 모두 부자가 되고 싶어 하죠. 그리고 많은 사람이 자신의 돈을 불리는 수단으로 재테크를 떠올립니다. 물론 재테크는 돈을 불리는 좋은 수단이죠. 하지만 돈을 불리는 방법은 재테크 말고도 아주 다양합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직장에서 월급을 쥐꼬리만큼 벌고 그걸로 재테크에서 자산을 불리려고 하죠. 문제는 리스크가 크다는 겁니다. 재테크에 실패하면 돈도 잃지만 시간도 잃는다는 점이죠. 심지어 재도전을 하려면 돈을 다시 처음부터 오랜 기간 모아야 합니다. 자본주의 시대에 나를 지켜줄, 아니 더 나아가 나를 부자로 만들어줄 능력은 단언컨대 세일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일즈를 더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 곧 카피라이팅이죠. 저는 어떻게 이렇게 단언하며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요? 제가 곧 산 증인이며 이 세상의 돈을 압도적으로 벌어들인 부자들이 모두 증인이기 때문입니다. 세일즈나 협상을 하지 않고 부자가 된 사람이 있을까요? 간단한 예로 일본 최고의 마케터인 간다 마사노리는 사업을 시작할 때 써놓은 글로 10년간 4,500억 정도 창출했다고 합니다. 또한 한 통의 편지글로 3,000개 회사의 회원을 모집할 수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간다 마사노리는 다시 태어나더라도 반드시 다시 연마하고 싶은 기술 중 첫 번째가 카피라이팅이라고 했습니다. 문장력만 뛰어나도 높은 수입은 따놓은 당상이라고 말이죠. 게다가 종이와 펜 혹은 노트북만 있으면 얼마든지 일할 수 있으니 완전한 제로 베이스가 되더라도 당장 다음날부터 가족을 먹여 살릴 수 있는 능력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강력한 기술이 카피라이팅인 셈이죠. 제가 카피라이팅을 유통기한이 없는 능력이라고 한 이유가 뭔지 아시나요? 인간이 존재하는 한 사라지지 않는 것이 두 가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는 언어이며 또 하나는 문제입니다. 인간 세계는 언어로 이루어져 있죠. 문화라는 말도 한자를 풀어 설명하면 그럴 문에 될 화, 즉 글이 실체화했다 라는 뜻입니다. 인간이 존재하는 한 언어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인간이 존재하는 한 문제 역시 사라지지 않죠. 따라서 사람이 가지고 있는 불편함, 고민, 문제를 해결할 능력을 갖추고 세일즈 혹은 카피라이팅을 통해 얼마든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이때부턴 나 자체가 돈을 벌어들이는 기계가 되는 거죠. 내 생각과 행동을 전부 돈이 되게 만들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나에게 아무리 뛰어난 아이디어가 있더라도 그걸 팔 능력이 없으면 아무 소용 없죠. 무슨 말인지 잘 알겠어. 근데 세일즈나 카피라이팅은 재능의 영역 아니야? 네, 아닙니다. 심리학과 행동경제학을 이해하고 설득 구조대로 글을 쓰기만 하면 돼요. 이건 마치 과학이나 수학처럼 공식에 대입하면 끝나는 문제인 거죠. 오히려 소설이나 시를 쓰는 것이 재능의 영역에 훨씬 가깝습니다. 자본주의 시대에 학교 우등생이 아닌 사회 우등생인 부자가 되려면 설득 구조의 글쓰기 능력부터 장착해 보세요. 그럼 경제적 걱정에서 벗어나 경제적 자신감을 즉각 얻으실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앞서 세일즈를 더 유용하게 활용하는 것이 카피라이팅이라고 했는데요. 왜 그런지 아시나요? 카피라이팅은 극강의 효율성과 효과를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카피라이팅의 가치를 쉽게 인증할 수 있는 것은 장소와 시간의 한계가 없다는 점인데요. 세일즈맨은 서울에서 일하는데 고객이 부산에 있다면요, 하루를 다 써야 합니다. 만나서 계약을 성사시키면 다행인데 계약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헛고생이 되죠. 또한 새벽부터 밤 늦게까지 전단지를 쎄빠지게 돌리거나 전화를 돌리는데요. 그리곤 열심히 일했다고 뿌듯해하며 스스로 action faking에 속기도 합니다. 성과 없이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했음에도 말이죠. 하지만 글을 써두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제가 예전에 복합기 회사를 다녔을 때 1시간 거리의 고객님 두 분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근데 하필이면 정반대에 위치한 고객님들이었죠. 저는 시간과 기름값, 나의 인건비, 그리고 무엇보다 고객님이 기다리는 시간이 아까웠습니다. 그래서 회사 블로그를 하나 만들어서 거기에 글을 적어 두었죠. 복합기 판매 및 렌탈을 위한 글도 적었고 복합기 문제를 해결하는 내용들도 적어 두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글은 상대의 요청에 맞춰서 블로그 링크만 보내주고 1분 만에 해결하기도 했죠. 저는 단 5분만 시간을 내어 두 분의 고객님과 통화를 했고 시간과 비용을 압도적으로 아낄 수 있었습니다. 또한 복합기 판매를 위해 쓴 글은 회사 1년 매출에 해당하는 주문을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제가 영업을 하러 다닌 것도 아닌데 말이죠. 이렇게 글로 벌게 된 시간과 유류비, 인건비, 에너지, 고객님과의 신뢰, 이 모든 걸 비용으로 환산하면 얼마나 될까요? 글의 효율과 효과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회사 내의 업무를 할 때도 뚜렷하게 가치를 발휘하죠. 신입이 오면 이것저것 가르쳐줘야 할 것이 많습니다. 하나하나 일일이 가르쳐주지만 익숙하지 않기에 다음날 또 물어보죠. 그럼 또 시간과 에너지를 써가며 알려줘야 합니다. 간혹 서로 감정이 상하기도 하죠. 하지만 자주 반복되는 업무나 자주 물어보는 질문, 자주 발생하는 문제를 글로 써서 매뉴얼화 해두면요. 내가 없어도 일에 누수가 나지 않도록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블로그나 유튜브를 보세요. 한번 써둔 글이 24시간 동안 일을 하며 계속해서 전국, 아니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에게 가치를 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말은 곧 글을 잘 써두면 인생 자체를 레버리지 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하죠. 저는 1년 전에 지인의 필라테스 샵을 도와서 블로그 마케팅을 했었습니다. 간다 마사노리만큼은 아니지만 지금도 여전히 그 글로 인해서 고객이 찾아와 등록한다고 해요. 최근에 고맙다는 연락을 받고 저는 글의 영향력을 또 한 번 체감했습니다. 아, 요즘은 챗GPT가 나왔는데 괜찮냐고요? 우리 인생을 챗GPT에게 맡기실 건가요? 제가 대학생이던 시절 많은 학생들이 과제를 구글에서 퍼왔습니다. 그리고 교수님은 과제를 해온 학생에게 개별로 몇 가지 질문을 던졌죠. 순식간에 빈수레였다는 게 들통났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지식, 경험, 능력이 축적되어야 비로소 포텐이 터지게 되잖아요. 기회를 잡는 것도 아이디어를 실현하는 것도 축적된 지식과 능력이 없으면 어차피 아무 소용 없습니다. 기회를 포착할 수 있는 눈과 귀가 가려져 있기 때문이에요. 설령 챗GPT를 쓰더라도 내가 아는 만큼 보이고 들리고 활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인터넷에 있는 정보를 싹 긁어 모아서 빅데이터 기반으로 문장을 내뱉는 챗GPT가 정말 완벽하게 필요한 메시지를 줬다고 어떤 기준을 근거로 판단하시겠습니까? 차라리 나 자체가 딥러닝을 해서 문장을 만들어내는 게 인생을 바꿔주게 될 겁니다. 시대가 흘러 AI 시대가 도래하더라도 괜찮습니다. 말과 글을 활용하는 플랫폼만 달라질 뿐 그 본질은 똑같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볼까요? 온라인은 오프라인을 옮겨온 형태입니다. 우편물은 이메일이 되었고, TV는 유튜브가 되었고, 책은 이북이나 전자책 형태가 되었고, 인간관계는 SNS가 되었죠. 신문은 어떤가요? 인터넷 기사나 블로그의 형태가 되었습니다.
전부 과거의 오프라인 매체를 새롭게 대신하는 것들일 뿐이죠. 앞으로 다가올 AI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프라인으로 과외를 하던 걸 온라인에서 줌으로 하게 되었다면 앞으론 메타버스로 하게 되는 것 뿐이죠. 성공이라는 꿈은 생각보다 멀리 있지 않습니다. 고객에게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가치를 제공하고 전략적인 방식으로 설득 구조의 글을 씀으로써 꿈을 실현할 수 있죠. 유형의 제품 또는 무형의 서비스를 세상에 알릴 수 있다면 세상에 제공하는 가치에 걸맞은 보상을 곧바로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설득 구조의 글쓰기, 즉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글쓰기는 오프라인이든 온라인이든 계속해서 매출이 늘어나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아무리 세월이 흘러도 변함없이 유용할 스킬이죠. 사람은 미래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행동에 힘이 실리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는 일에 확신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은 지금 다니는 직장에서 비전이 뚜렷하게 그려지시나요? 무엇을 하는 게 좋을지 계속 찾아 헤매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단언컨대 한번 익혀두면 평생 내 인생을 도와줄 확실한 고소득 스킬, 설득력을 갖춘 글쓰기 뿐입니다. 이걸 먼저 갖추고 유형의 상품, 무형의 서비스를 갖춰도 늦지 않습니다. 오히려 난 얼마든 팔 수 있어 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설레이는 마음으로 본질 강화를 할 수 있죠. 무언가 팔리는 순간에는 반드시 좋은 문장이 있습니다. 전단지, 이메일, 상세 페이지, 홈페이지, 잘 팔리는 곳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문장이 반드시 있습니다. 심지어 식당 메뉴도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매출이 달라지죠. 주문서와 계약서도 문장이 없으면 성립되지 않습니다. 말로 하는 세일즈를 하더라도 일종의 원고가 있죠. 즉, 돈을 벌 때 반드시 필요한 것은 바로 문장력입니다. 이 세상에 꿈을 현실로 만드는 연금술이 있다면 다름 아닌 언어의 조합이 아닐까요? 여기까지 보고 글이 돈이 된다는 걸 이해하신 분은 정말 똑똑하신 겁니다. 저는 글쓰기가 돈이 된다는 걸 직접 2, 3년간의 시행착오를 겪고서야 깨달았거든요. 글을 읽은 사람은 때때로 상상력이 자극되고 감정을 느낍니다. 그렇게 언어에 반응을 한 사람은 행동까지 유발될 수 있죠. 가령 차를 판매하는 딜러라면 이 차를 타고 어디에 가고 싶으십니까? 이 차에 누구를 태우고 싶으십니까? 라는 글귀로 차에 타고 있는 장면을 상상하게 할 수 있습니다. 고객은 자신이 연인과 차를 타고 데이트를 하는 장면 혹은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드라이브를 즐기는 장면을 상상할 수 있겠죠. 그럼 처음에는 0%였던 구매 욕구가 상상 후에는 적어도 1% 이상 올라갑니다. 그리고 제안을 하는 거죠. 주말에 시승회가 있습니다. 한번 오셔서 시승감을 느껴보세요. 그러면 고객은 한번 가볼까 하고 생각하게 되죠. 이처럼 0을 1로 만드는 일은 언어로 이루어집니다. 어떤 메시지를 어떤 언어를 사용해 어떻게 쓰느냐.
그리고 이렇게 설득력을 갖춘 문장이 수천, 수만 명의 사람들에게 그 뜻이 전달되면 어떤 일이 펼쳐질까요? 네, 여러분이 상상하고 있는 그 이상의 일이 세상에 출현하게 됩니다. 문장력은 여러분의 인생을 영원히 풍요롭게 하는 열쇠가 될 겁니다. 아마 과장된 표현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난 뒤 깨닫게 되실 겁니다. 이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이 세계를 변화시키는 마법이었다는 것을요. 세상을 향해 연금술을 펼치고 싶은 여러분에게 이 영상을 바칩니다. 문장이 연금술이 된 놀라운 사례를 하나 더 들어볼게요. 몇 년 전 미국의 대형마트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기용품을 판매하는 곳에서 전혀 관련 없는 상품 하나를 진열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그 상품은 거의 팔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딱 한 문장을 게시했더니 기저귀보다 훨씬 비싼 그 상품의 매출이 순식간에 치솟아 올랐죠. 이 상품은 뭐였을까요? 힌트로 어떤 글이 게시되었는지를 먼저 알려드리면 지금밖에 볼 수 없는 모습을 남겨보세요 라는 문장이었습니다. 아기용품 코너에 진열된 그 상품은 바로 일회용 카메라였죠. 우리 아이의 귀여운 모습을 남겨두고 싶다 라는 욕구가 그 딱 한 문장에 의해서 자극이 된 겁니다. 부모의 머릿속에 상상력을 불러일으킨 거죠. 사랑스러운 아이가 처음으로 몸을 뒤집고 처음으로 앉으며 처음으로 기고 무언가를 붙잡고 서고 걷는 모습들. 연달아 밀려드는 처음의 기쁨에 감동하던 부모에게는 굳이 사달라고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상상력의 스위치를 온 시키면 읽은 사람이 스스로 행동을 개시하기 때문이죠. 이처럼 글을 제대로 쓰면 지금까지 0%였던 가능성이 아무리 못해도 최소 1% 이상 올라갑니다. 사람의 말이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것처럼 글 또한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완벽한 설득 구조의 100점짜리 글이 아니어도 됩니다. 40점 정도만 되어도 충분히 매출을 올릴 수가 있죠. 어떤 문장이 판매에 좋은 문장일까 하는 문제는 학교에서 배우지 못합니다. 안타까운 일이지만 사람들 대부분은 판매에 좋은 문장이 무엇인지 배운 적이 없고 그 존재조차 알지 못하죠. 그래서인지 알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 기본만 배워도 어느 정도 성과를 낼 수 있는 거죠. 살아가면서 제대로 활용도 못할 토익이랑 각종 자격증에는 그렇게 많은 시간과 비용을 투자하면서 정작 평생 도움될 글쓰기에는 왜 투자하지 않는 걸까요? 한번 익혀둔 글쓰기는 여러분의 평생의 무기가 되어줄 겁니다. 글쓰기가 돈이 된 사례와 돈을 버는 공식을 이 영상에 담아두었습니다. 그리고 글쓰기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 설득 구조의 글은 어떻게 쓰는 것인지 그 내용이 담긴 무료 체험판 전자책을 선물로 넣어놨으니 지금 바로 이어가 보시죠.